자, 보면은 얘는 잎 밑이 이렇게 돼 있지. 하단부가 밑부분이 상처를 입은 이건 노린재. 이건 하단부 깨끗한데 상단부가 그러면은 얘는 나방. 이해가 되나? 여기 밑에 구멍이 막 나 있잖아, 그지?
어, 근데 얘도 밑, 위에도 구멍이 있네.
그치. 얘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면은 이게 얘들 같은 경우 위에도 있는데 지금 아, 이게 찾기가 되게 어려운데 <laughs> 어, 하단부가 돼 있는 게 아마 저쪽에 가면 있을런가 모르겠다. 일단 가보자. 그러면은 장님 노린재 피해 입은 거 아까 전에 가면 다를 거야. 피해 밑에는 구멍이 났는데 위에는 안 났지?
얘는 이렇게 좀 약간 갈색으로.
어, 그렇지. 그, 그까지 그가 피해를 입은 것 같던 거야. 나방은 그 윗부분이 상 가해를 했는 거고, 그 기존에 계속 이야기했던 노린재는 하단부가 피해를 입었던 거고, 나방은 지금 피해가 생기는 거고. 과거형, 현재형이야. 말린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잎을 많이 먹었고, 요 하얀색의 실이나 뭐 거미줄 같은 게 있다면 요거는 나방 피해입니다.